2011년 3월 후쿠시마 원전 사고. 사고 이후 오염수가 우리나라 바다로 들어온 건 아닐까 걱정하는 목소리가 있는데요. 과연 우리나라 바다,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할까요? 네, 안전합니다. 우리나라 바다의 방사능 농도는 2011년 3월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일어나기 전과 유사한 수준이기 때문이죠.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해양수산부가 주기적으로 우리나라 바다의 안전을 위해 해양 방사능 조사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해양수산부가 하고 있는 해양 방사능 조사란 무엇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해양수산부에서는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발생한 2011년부터 안전한 우리 바다를 위해 해양 방사능 조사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2015년부터는 전국 연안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주요 어업활동 지역과 항만 지역, 그리고 국내 유입되는 해류의 흐름을 고려한 지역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순환하는 바다의 특성상 더 꼼꼼한 조사를 위해 2015년도에 32개였던 지역을 2020년 39개로, 현재는 총 52개 지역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조사는 바닷물, 해저 퇴적물, 해양생물을 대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조사 과정도 알아볼까요? 조사 지역에서 시료 채취 장비를 통해 바닷물 시료를 채취하고 염산으로 전처리 과정을 거친 뒤 정밀 분석 장비가 있는 해양환경공단으로 운반합니다. 운반한 바닷물은 정밀 조사를 위한 준비 과정을 거친 후 방사성 세슘, 세슘 134, 세슘 137, 방사성 스트론티움 90, 그리고 삼중수소, 전베타, 플루토늄 239, 240의 방사능 농도 합과 플루토늄 240과 239의 비, 이렇게 7가지 핵종과 항목을 조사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꼼꼼한 분석을 거친 우리 바다의 방사능 농도는 어떨까요? 우리나라 바다의 방사성 세슘인 세슘 137의 농도 범위는 0.00054에서 0.00363 베크렐 per 킬로그램으로 2011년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일어나기 전 우리나라 바다의 농도 0.00119에서 0.00404 베크렐 per 킬로그램과 유사한 수준입니다. 이런 조사 결과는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도록 해양수산부 홈페이지와 해양방사성 물질 조사정보 지도 서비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앞으로도 해양방사능 조사 지역을 확대하고 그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여 우리 바다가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깨끗한 바다, 안전한 바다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